안녕하세요. 이십칠 기, 이십팔 기, 그리고 이번에 삼십일 기까지 참여한 영훈고 이 학년 성수아입니다. 어, 이십팔 기 이후에 지난 겨울에 어, 대치동에 있는 좀 대형학원 멘토스쿨을 참여했었는데 어, 거기에서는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물론 장점도 있었지만 힘든 시기가 있을 때 어, 신경 써주는 어른이 없어서 극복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. 근데 칠 위에 와서는 멘토쌤들도 많이 챙겨주시고 그리고 힘든 일이 있으면 바로 말하라 하셔서 어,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중삼에서 고일 올라올 때 내신이 가장 고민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딱 그때 제 담임 멘토 선생님이 수시로 가신, 어, 수시로 고려대를 가셔서 어, 내신 부분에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, 그리고 어, 시험 기간 몇 주 전부터 뭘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어, 고일 때 내신을 잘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국어가 가장 고민되는 과목이었는데 어, 칠 위에 오고 나서 주로 인강을 들으면서 어, 국어 공부를 했지만 근데 공부하다가 좀 모르는 부분이 생기면 네, 계신 멘토 쌤들한테 바로바로 물어보면서 어, 이 문제는 어떻게 읽으면서 풀어야 된다라는 감을 많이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어, 저는 원래 수학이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이었는데 어, 수학 테스트를 보면서 틀린 문제 하나씩 고쳐가고 그래서 그 부분을 통해서 제가 부, 부족했던 개념을 좀 보충할 수 있었어요. 저번에 화학원에서 모르는 부분이 있어서 담임 멘토 쌤께 어떻게 푸는 건지 물어봤는데 어, 쌤께서 새벽까지 어, 그 화학, 화학 킬러를 어떻게 접하는지 다 공부를 해오셔서 일 대일 수업 시간에 음, 그 풀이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주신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제가 다시 체화를 시키면서 다시 복습을 했고, 그래서 가장 자신 있는 단원이 화학의 킬러 단원인 일 단원과 사 단원이 되었습니다. 어, 저는 이십팔 기 때 총괄 멘토 쌤께서 하신 스피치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쌤은 어, 좀 삶에 힘든 상황이 있었을 때 혼자 해결하고 나가는 그 과정이 되게 인상 깊었고, 그래서 좀 삶의 의지를 좀 많이 얻을 수 있었어요.
어, 저는 원래 공부할 때 플래너를 잘 안 쓰고 어, 항상 원하는 과목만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여기 와서 플래너를 어, 쓰다 보니까 어, 과목별로 골고루 공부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어, 일주일이 끝나면 마무리하면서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데 어, 그때 제가 어느 과목에서 좀 부족했는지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플래너 첨삭을 담임 멘토쌤께서 하시는데 거기에서 음, 좀 응원의 한마디 그런 걸 적어주셔서 많이 힘이 되었습니다. 어, 원래 밖에서는 공부 외에 신경 쓸 것도 너무 많고 어, 그래서 계획이 밀려서 어, 문제집 한 권을 끝내려면 몇 개월씩 걸리곤 했는데 어, 실제로 여기 와서 삼 주 동안 수원, 수투, 기출 문제집을 두 권씩 끝낼 수 있었습니다. 우선 숙소가 어, 굉장히 깨끗해서 좋았습니다. 되게. 그리고 저희가 잘 때 어, 밖에 계시는 총괄 멘토 쌤들께서 수시로 온도 같은 것도 체크를 해주시고 그래서 더 편안하게 잘 수 있었고 그리고 다음 날에도 공부를 더 잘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식사는 어, 진짜 맛있었어요. 그 제가 평소에 먹는 학교 급식보다 더 맛있었고 그리고 가끔씩 어, 뭐 고기데이나 양식데이 이런 특식이 나오는데 그게 한 삼, 사 일마다 좀 반복적으로 있어가지고 그런 날을 기다리면서 시간이 더 빨리 갔던 것도 있- 있었습니다. 음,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진로가 확실하지 않은데 어, 그때 제 담임 멘토쌤이 연세대 약대를 다니신 분이었는데 그때 약대는 어떤 점이 좋고 그리고 왜 갔으면 좋겠고 이런 점들을 다 말씀해 주셔서 어, 그런 상담을 여러 번 받으면서 제 진로를 더 확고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전 예전에 밖에서 대형학원 윈터스쿨 다녔었는데 거기에서는 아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하루에 말을 몇 마디 안 하다 보니까 좀 외로움을 많이 탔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 와서는 음, 일과 끝나고 같은, 같은 방을 쓰는 친구들이랑 사소한 얘기도 하면서 어, 훨씬 덜 외로웠던 것 같고 그리고 힘들만 하면 이제 어, 선생님들이랑 계속 얘기를 하면서 음, 그런 학업 스트레스를 다 떨쳐버릴 수 있었어요. 어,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오로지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이기도, 환경이기도 하고, 또 다른 캠프 같은 경우에는 어, 선생님 한 명당 학생이 열 명 이상씩 많이 붙는 어, 거에 비해서 칠십이 시간 공부 캠프는 어, 훨씬 적은 학생이 어, 그 쌤 한 명 담당을 하셔서, 그리고 그것 때문에 더 이 선생님께서 저한테 집중할 시간이 더 많아졌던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대로 더 열심히 공부해서 꼭 약대 들어가서 그 칠십이 시간 공부 캠프의 멘토 다시 참여하고 싶습니다.